싸다. 잠깐만. 야, 싸긴 싸네. 야, 씨. 진짜 싸네. 야, 이거 뭐. 사자, 씨. 싸다, 싸. 몇 법? 이거 5짜리 띄워서 팔까요, 그냥? 아니다, 씨, 그냥 팔자. 5짜리 띄우면 얼마 팔리지? 그렇죠. 아, 무과금 전설도전. 요거, 네. 400개 모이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라스타바드 상자. 요거. 7인가요? 7. 7 떼야 되네. 400개. 아, 축이 위험이 너무 부담 크다. 근데 축 떼면 얼마 팔리나? 잠깐만. 축 띄워서 팔면은 축 젤이 한 장 있긴 한데 3,500인데 7, 와, 7짜리면 7짜리 해가지고 와, 축까지 발린 상태네. 7 만들어서 4,500에 팔아버리자. 1,000다이아 버는 거다. 저주제를 뭐 비싸지도 않겠다. 한번 도전해볼게요. 4,500 정도에 팔면 안 되지 않을까요? 저주제도 하겠다. 안 되면 저주제 해가지고 뭐 팔아야지 뭐. 축이 어디 있었지? 아까 전에 축 한 장 있었는데. 와, 축 떴으면 좋겠다 진짜. 와, 1000다이아 차이 나버리네 진짜. 예? 축만 띄워도 1000다이아 차이 나버리는데. 팔리지 안 될지 안 팔리지 잘 모르겠지만. 아, 축 한 개 있죠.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제발. 각인젤은 저주 탄다. 각인 아닌 비각인 젤로 지르겠습니다. <laughs> 이 7짜리 맞죠? 5짜리 6부터 안전강화 그거 풀린 거 맞죠? 맞죠? 확인해야겠다. 와, 6강 갑니다. 제발. 제발. 부탁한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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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떠라. 아, 축 이거 진짜 힘들게 띄운 건데, 힘들게 먹은 건데. 전캐릭 지금 12개 캐릭 저거, 예? 강화 20번인가 10번 하면 저거 상자 주는 거, 그걸로 이제 한 개 겨우 얻었거든요. 아, 근데 갑니다. 아, 떠야 된다 진짜. 제발 부탁한다. 7! 좋았다 씨. 6짜리 그냥 팔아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씨, 또 안 뜨네. 굳이 저주 발라서 팔아야 되나?
하, 진짜. 그냥 팔까요, 이거? 그냥 팔까? 저주 뭐 얼마 안 하는데 저주 팔아서 팔겠지 뭐. 가긴 있긴 한데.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아, 참아야 된다, 참아야 된다. 아, 참아야 된다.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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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제발 참아, 제발 참아. 아, 제발 참아. 하, 참아라. 아, 딱 두 개냐, 어떡해. 아, 두 개네. 아, 참아야 되는데, 이거. 아. 야, 이거 왜 두 개냐, 하필. 아, 진짜. 하필 두 개네. 다 넣고 가죠. 확률 어떻게 되나요? 아, 하필 두 개네, 하필 두 개야. 이건 신의 계시다. 확률 올라가나? 나 이거 은날만 나와도 진짜 대만족이다. 얘 나와도 좋고. 갑니다. 뭐 있습니까, 뭐 인생. 갑니다, 그냥. 하, 불빛이 막 나네요. 다섯 개. 다섯 개 모였고. 갑니다. 아, 생각이 있었던 거야, 이거 진짜. 이거 즉흥적으로. 팔아야지, 지금. 지금 팔아서 이거 클처 이거 지금, 돈 마련해야 되는데. 갈게요. 마지막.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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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간절하다, 이거. 지금. 떠 써서 다른 용팀이나 나와서 팔 수도 있으면은, 말도 잘 안 나오는데. 좋은데. 자, 갑니다. 3, 2, 1. 고! 빨간색! 제발! 제발! 그치! 그렇지!
아씨. 아씨. 대성공! 아, 대성공, 대성공. 야, 드디어 나왔다. 얼마입니까 이거? 아, 드디어 나왔다. 진짜 나왔다. 와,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아유, 감사합니다. 야, 나왔다, 나왔다. 아, 오, 심장이야 이거. 아, 이 진짜 이거, 예? <laughs> 야, 나왔네요. 얼마 나요 이거 지금? 잠깐만. 야, 나오긴 나오네. 야, 아, 뭐야 근데? 어? 7,500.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럴 리 없지. 7,500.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법사 쓰고, 이거 법사 쓰고, 맞죠? 법사 일단 쓰고, 맞다. 야, 법사이 필요했거든 진짜. 와, 감사합니다. 하, 축제 다음 주 잠깐만. 다음 주 되면 이거 할 수 있잖아. 다음 주 되면 이거 할 수 있죠. 다음 주 되면 이거 할 수 있지. 축제리 다음 주 나올 것 같으니까 한 개 나오겠지 설마. 한 개 나오니까. 잠깐만. 법사 지금 축이 없어가지고 그냥 쓰긴 써야 될 것 같은데. 야, 장비 맞춰주네요 드디어. 법사 하나씩 맞춰준다 이제. 야, 대박이다. 되네요 진짜. 야, 이게 된다고? 야, 은나를 내가 써버리네. 야, 이런 날이 오는구나 진짜. 야, 이거 성공이죠, 맞죠? 3,500 다이아 지금 팔리는데 5,400 다이아 정도 팔리면은 성공 아닌가? 천 몇 벌었네. 평균 5,600에 팔렸네. 여기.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laughs> 네, 잘 쓰겠습니다. 야, 도전하는 자가 결국엔 가져가는데 위험 부담이 정말 크긴 크네요. 네. 야, 나왔다. 다행이다. 천만다행이다. 머리 아파 근데. 잠깐, 안전강 3이고 3짜리 써도 이게 나은가 이게? 잠깐만. 3짜리 써도 좋나 이게? 아, 한시좀 일단 다들 갔다 오시죠. <laughs> 진짜. 한시도에 갔다 오시고. 네. 비교. 야, 훨씬 좋네. 아, 방어가 겁나 떨어지네. 마나튀기 아우 씨, 마방 5에다가, 야, 마방 14나 올라가? 원거리 치명타 데미지 3, 3.
마법 치명타 섞어. 아이, 무조건 써야지 이거. 방어구 5방, 방어 3방 필요 없다. 예? <laughs> 방어 3방 필요 없다. 아이, 무조건 이거지. 아, 용템 용템이구나. 좋네. 잠깐만. 6만 원대. 아씨, 막 각인이네. 방어 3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아, 방어 3은 필요 없어. 아, 이거 5만 띄워주면 방어구 뭐 차이 얼마 없을 것 같고 저주제도 많겠다. 야, 법사 또 이렇게 장비 맞추네요. 날개까지 살아버리네 진짜.